<laughs> 우서왕이 사라지니 이 얼마나 좋습니까?
맞습니다. 눈에 가시 같은 자였지요. 꼴의 백성을 위한다며 위선이나 떨고 말입니다. 아, 빈민가에 뿌릴 곡식을 마련하겠다고 귀족회 전체에게 특별 세금을 거두려고 했을 땐 정말 아찔했소.
그땐 말도 마십시오. 보관해오던 그 말을 빼들 창고를 찾느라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다 같이 힘든 시기에 우리가 희생하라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헤, 우서 본인이나 기부하든가.
우서왕은 기부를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에헴.
<laughs> 이제 곧 보티건이 우리에게 약속한 장관 자리를 주는 날입니다.
근데 보티건은 뭘 그렇게 내놓으라는 게 많은 겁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요구하는 게 과하긴 합니다. 장관 자리는 혁명 당시 이미 약속했던 자리 아닙니까? 난 그래서 보티건에게 한 푼도 주지 않았소. 아, 역시 토머스 공이십니다. 전 아직 준비 중이라고 말만 해뒀는데 그냥 골드가 없다고 통보해야겠습니다.
그래요. 이제 우리 세상인데 뭐 어떻습니까? <laughs>
정말 그럴까요? 이 사람 그렇게 겁이 많아서야. 우리가 그동안 모아둔 병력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치면 보티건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티건 그자가 누구 때문에 왕위에 오르게 됐어? 바로 우리 귀족회 덕분 아니요? 여러분의 뜻은 잘 알았습니다.
에? 모드레드 경, 어디 가십니까?
아직 안건을 풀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다고 하는군요. 보티건 전하.
보티건?
이건 오해요. 내 이놈 모드레드! 모든 게 폐하의 생각대로였습니다.
그렇군. 이런 쓰레기들은 항상 뻔한 생각만 하니 놀라울 일도 아니지. 저자들을 끌어내라. 전부 화형에 처할 것이다. 뭐라?
이건 놔라!
이건 얘기가 다르지 않습니까, 보티건?
이게 무슨 짓이오, 보티건! 이러고도 무사할 성 싶소! 이건 독재요!
독재? 아주 좋은 생각이야. 지금이 누구의 세상인지 멍청한 니놈들도 알게 해주지.
보티건 네 이놈!
<laughs> 내일은 화형식을 보며 축배를 들지. 모드레드 경, 귀족회에 알리시오. 역모를 꾸미던 공작 세 놈의 화형식이 내일 집행될 거라고.
알겠습니다, 폐하. 그래, 네 놈의 더러운 수족들을 스스로 처리해라. 그럴수록 네 힘은 약해질 거다.
그래, 코날은 잘 안 됐다고.
송구하옵니다, 폐하. 브리타니아의 공주가 나타나서 방해를.
드디어 나타났나 보군.
네, 검의 인도자라는 자와 함께 나타났더군요. 하지만 신경 쓰지 마셔요. 폐하의 강인한 힘에 비하면 별것 아니옵니다.
방심은 금물이라고 배웠습니다. 애써 부정하시지만 결국 실패하셨지요.
우서왕의 서자도 부르셨군요.
서자라는 말은 삼가줬으면 좋겠군. 짐과 같은 서름을 겪은 자다.
<laughs> 죄송해요. 농담이에요, 농담. 모드레드 경.
로엔나, 저 교활한 여자의 혀 때문에 많은 충신들이 죽어나갔지.
바쁜데 기다리게 했군, 모드레드 경. 솔즈베리 출장을 준비하게. 늙은 늑대를 처리할 시간이야.
솔즈베리라면 우리엔 공작에?
그래. 이번에 코날 원정 실패도 그 작자 때문이기도 하지. 몇 달째 결판이 나질 않으니 대군을 움직일 수 없지 않은가. 긴 원정에는 내부 정리가 반드시 필요하지. 저 쓰레기 같은 귀족들처럼 브리타니아 내외부에 존재하는 분란의 싹을 전부 잘라낼 계획이야.
폐하, 하지만 솔즈베리 전선에는 이미 시몬이...
내 군대는 종교적인 힘만으로 통솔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모드레드 경을 보내는 게지.
참, 폐하도 너무 모드레드 경을 믿으신다니까요.
감사합니다, 폐하. 채비를 하겠습니다.
다치지 마세요. 다치지 마세요.
조심하세요. 출발하죠. 다치지 마세요.
아포칼립스! 잡았다, 이놈들!
또 너냐? 지겹지도 않냐?
시끄럽다! 이대로 돌아가면 가문의 명예에 먹칠을 하는 셈이다. 반드시 여기서 네 녀석들을 끝장내고 말겠어.
그만둬, 가이리스.
언니? 언니가 여긴 왜...
운명이 날 이끈 모양이야. 방랑 중 공주님을 뵙게 되었으니.
<laughs> 파문당했으면 갈 길 가. 내 앞이나 막지 말고.
우리는 브리타니아 왕가를 모시는 가문이야. 부끄럽지도 않니?
언니는 끝까지 날 방해하는구나. 부끄러운 건 언니 아니야? 가문은 보티건을 택했어.
그래, 아버지는 보티건을 택하셨지. 하지만 난 찬탈자 보티건이 아닌 브리타니아 왕가의 서약을 한 기사야.
그러고도 언니가 로트 가문을 대표하는 기사야? 그래서 파문당한 거야, 언니는! 내가 동경했던 언니는 이제 없는 거야.
그래, 가문을 등진 건 사실이니 할 말은 없지만.
가문이 당신을 등진 게 아니고? 당신은 옳은 선택을 했어. 가문을 배신한 건 당신이 아니라 당신 아버지야.
당신은...
내 이름은 에단. 인도자라고 부르지.
저 간사한 놈이 또 혀를 놀리는군. 모두 쳐라!
긴 말 필요 없지? 해보자고!
다치지 마세요.
좋아요. 다음. 병력을 더 데리고 왔어야 했나?
그만 돌아가, 가이리스. 공주님을 시해하려는 건 용납할 수 없어. 가웨인경.
돌아가자.
하지만 이대로 돌아가면 장군님이...
어서!
네!
두고 보자.
불충한 가웨인이 공주님을 뵙습니다.
아니에요, 가웨인경. 덕분에 살았어요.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당신은 인도자님이라고 하셨죠? 공주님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웨인, 우리와 함께 갈 생각은 없어?
제가 말입니까?
그래. 내게 브리타니아 왕가에 대한 충성심이 남아있다면 그 편이 옳지 않을까?
하지만 저는 왕가와 가문 사이에서 망설이다 우서전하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제 와서 공주님을 모실 면목은...
누구나 실수를 해. 그리고 돌이킬 수 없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런 마음을 먹는 게 시작인 거야.
에단 씨, 저는 괜찮아요. 가웨인경도 자신의 삶을 살 권리가 있으니까요.
아니요, 공주님. 인도자님의 말이 맞습니다. 죄책감에 제 본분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전쟁의 피해자들을 직접 보면서 제 죄책감은 더 심해졌습니다. 제게 다시 만회할 기회를 주신다면 목숨을 바쳐 보좌하겠습니다.
가웨인경...
엘리자베스, 우리들은 점점 강해지고 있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해. 적은 큰 세력이잖아.
맞아요, 공주님. 가웨인님의 힘이라면 틀림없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두 사람이 그렇게 말한다면 가웨인경, 한심한 처지지만 절 도와줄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공주님.
<laughs> 좋아요, 가웨인경. 그럼 솔즈베리로 같이 합류해요.
감사합니다, 공주님.
좋아, 그럼 단숨에 솔즈베리로 출발이다!
네!
자, 가자.
모두 조심하라고.
출발하죠. 출발하죠.
아포칼립스! 모두 조심하라고. 아포칼립스! 모두 조심하라고. 아포칼립스! 방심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운명이 우리를 인도할 거야.